안녕하세요. 성장과 성과를 위한 전략적 컨설팅 유니드입니다. 오늘은 ISO 27001 정보 보안 경영 시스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SO 27001은 정보 보안 경영 시스템에 대한 국제 표준으로 정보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관리하기 위한 요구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정보 보안 환경이 급격하게 변화함에 따라 ISO 27001과 관련된 여러 이슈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럼 ISO 27001의 주요 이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클라우드 보안. 클라우드 컴퓨팅의 확산으로 인해 기업들은 IT 자원을 클라우드로 이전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데이터의 안전한 저장과 접근 통제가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ISO 27001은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적용될 수 있도록 요구사항을 조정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와의 계약, 데이터 암호화 및 접근 권한 관리 등이 중요한 고려사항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둘째, 원격 근무와 보안. COVID-19 팬데믹으로 인해 많은 기업들이 원격 근무를 도입하게 되면서 정보 보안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었습니다. 원격 근무 환경에서는 기업의 정보 자산이 다양한 장소와 장치에서 접근될 수 있기 때문에 ISO 27001의 요구사항을 원격 근무에 맞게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가상 사설망 VPN, 다단계 인증, 보안 소프트웨어 사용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직원들에 대한 보안 교육 강화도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셋째, 사이버 공격의 증가. 랜섬웨어와 같은 사이버 공격이 증가하면서 기업들은 ISO 27001 인증을 통해 보다 강력한 보안 체계를 구축하려 하고 있습니다. ISO 27001은 위험 평가 및 관리 프로세스를 포함하고 있어 기업이 사이버 공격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사건 대응 계획을 수립하고 지속적인 모니터링 및 검토를 통해 보안 체계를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규제 준수 및 법적 요구사항. 데이터 보호 관련 법규와의 일치성을 유지하기 위해 ISO 27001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ISO 27001 인증을 통해 데이터 보호 및 프라이버시 관련 규제 준수 여부를 명확히 하고 고객 및 파트너에게 신뢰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공급망 보안. 최근에는 공급망 공격이 증가하면서 기업들은 공급망 내의 모든 파트너와의 정보 보안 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공급망의 각 구성원이 정보 보안 정책을 준수하도록 하고 위험을 사전에 식별하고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여섯째, 기술 발전과 보안. 인공지능, AI, 머신러닝, ML, 사물인터넷, IoT 등 최신 기술의 발전에 따라 정보 보안 관리의 복잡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새로운 보안 위협을 초래할 수 있으며 ISO 27001은 이러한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기반의 보안 솔루션을 통해 실시간 위협 탐지 및 대응이 가능해지는 등 정보 보안 관리의 혁신이 필요합니다. ISO 27001은 정보 보안 관리의 국제 표준으로서 변화하는 정보 보안 환경에 적응하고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업들은 이러한 최근 이슈들을 반영하여 ISO 27001의 요구사항을 효과적으로 적용하고 정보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이상 Uneed Consulting이었습니다.